안녕하세요. 오늘은 25년 3월 14일 금요일입니다. 여기는 지금 칸돈 엄마 집이고요. 아, 요즘 일이 너무 많이 줄어가지고 사무실에 있으니까 너무 깝깝하고 애들 일 안 하고 빙둥빙둥 되는 것도 좀 보기가 좀 그렇고 자괴감도 좀 들고 그래서 여기 그냥 필리핀 엄마 집에 와서 요즘엔 그냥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어떻게 여기서 지내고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칸돈이라고 마닐라에서 승용차로 하면은 아마 한 6시간? 버스로는 한 아마 8시간은 더 걸릴 거예요. 9시간 더 걸릴 것 같긴 한데 그냥 그렇게 좀 멀리 있는 동네고요. 여기는 아마 한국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저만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서 어떻게 하루를 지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침에 일어 할머니가 커피를 타주십니다. 이걸로 좀 정신을 차리고 일을 시작하고, 여기 보면 그래도 한국의 문화가 있죠. 일본의 문화도 있고. Good morning. <laughs> 영국 삼촌 어저께 맥주 3병 드시고 오늘 잠을 자고 있습니다. 영국 삼촌은 영국에서 뭐지? Sun power, working sun power, solar power 사업하시다가 여기 이제 은퇴 겸 해가지고 와갖고 계시고요. 은퇴. 여기 이제 이 집의 문제점이라고 하면은 모든 필리핀 화장실이 대부분 그렇듯이 이 버튼이 안 눌러집니다, 이게. <coughs> 그래서 물을 퍼가지고 뿌려야 됩니다. 그게 좀 불편하고요. 근데 여기 오면 이제 이런 게 많아요. 여기 토마토, 감자 이런 게 많아서 반찬 해먹기가 쉽고, 냉장고도 여기 먹을 게 많아요. 라면도 있고 고기들 다 채워놨고요. 한국 오뎅 있고 <coughs> 이건 어저께 제가 짜장면을 만들었어요. 면은 스파게티 면으로 대체했고, 여기 보면 Hello.
여기는 주방입니다. 토마토가 항상 있어서 아침에 한 4개씩은 갈아 먹어요. 가지도 한국보다 싸가지고 오늘은 점심에는 가지 요리를 해가지고 먹어보려고요. 소스도 여기 제가 한국 간장이랑 참기름이랑 다 사놨어요. 고추장, 된장, 사과식초. 그래서 웬만한 건 여기서 다 만들어 먹을 수 있고요. 어, 스팀?
Kamot.
Kamot? 아, this is sweet potato?
Yes.
아. 아,
Im.
아, 오케이. 여기는 가정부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빨래 같은 거 도와주시는 분이고요. 이분은 papaya, this papaya? 아, papaya. Papaya, 여기 수확해갖고 있고. <coughs> 여기는 할머니가 지내시는 방. 근데 미국에서 와가지고 계시고, 여기 할머니가 안 계시면 이제 제가 이 방 쓰고 있고요. <clears throat> 일은 여기서 이제 모니터 설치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이 그랩인데 되게 편해요. 그램, 그램, 그램. 그램 portable 모니터. 저희는 또 이제 엄마랑 영국 아재랑 제가 테니스 쳐가지고 항상 테니스 라켓이 구비돼가 있고요. <coughs> 바깥은 빨래에서 늘어놓고, 네. 마당 이렇게 넓고, 이 나가면 정말 그냥 필리핀 못 사는 좀 시골집. 여기는 sari-sari, 구멍가게를 sari-sari라고 합니다. 나가면은 풍경이 좋아요. 여기 좀 공기도 좋고. 가 집이고, 저기 보면 이제 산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좀 해질녘에 여기 앉아가지고 맥주 마시면은 좀 깝깝한 마음 좀 많이 풀립니다. 오늘은 제가 또 어떻게 지내는지 또 계속 쭉 보여드릴 테니까 잘 봐주십시오. 일하고 있는데 할머니가 고구마 고구마 다 됐다고 먹으러 해서 고구마 잠시 먹고 일을 하겠습니다. 지금 점심시간이 다 돼가서 밥을 준비. 갑오징어. Where buy this? It here market?
Market in when we are going to Vigan, market of Narvacan.
아, so this buy Candon market, Vigan, Bacan?
Did you remember the
아, yeah.
the market that we are
레몬, 오,
Lemon, pepper, olive oil.
저는
That is recipe.
야, 저는 가지볶음을 한번 해보려고요. 계란에 점심시간입니다. 밥이랑 오징어, 가지. 생선인데 <clears throat> 웬만하면 필리핀 이제 생선 구이하면 내장까지 다 해서 하니까 엄청 비린데 또 레몬을 사용해서 그런가 아주 맛있습니다.
Serve yourself, ah. This is your house too.
Okay.
So you can serve yourself.
Ma'am, don't eating, not eating lunch?
What?
Not eating lunch? Lunch. Lunch.
Come, come. This one?
No, lunch together.
Yeah, no, expecting with the.
Waiting?
I'm waiting Alma so we can join us to eat.
아, 여기 저녁밥 이제 할머니들이랑 같이 먹고 반주 한잔하고 이제 여기 술 한잔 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식당이고 여기는 테니스장. 테니스장 주인은 전직 판사인데 퇴직연금으로 한 600만 원씩을 받는데요. 술은 이거 모히또 23도짜리고 테니스 치고 다 앉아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아무도 안 도와줘요. 그냥 앉아서 있지. 요 한 명 친구 한 명 도와줍니다. Only help me. <laughs> Only help me, my friend. 필리핀만 이제 테니스 한 게임 치고 야, 필리핀 마라도나. <laughs> 칸돈 마라도나. 여기 이제 닭도리탕을 이렇게 끓이는데 이거 다 해봤자 한 1000페소 해가지고 24,000원밖에 안 합니다. 이거 재료 해가지고 26,000원 갖고 아마 여기서 하면은 돈 걷어줄 것 같고 집은 여기 있고요. 테니스장이 여기 있어가지고 제가 지내는 것보다는 여기 오면 마음 편해요. 엄마도 있고. 난 lonely. <laughs> 몰배를 한잔 만들어가지고 한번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좀 근데 오늘 좀 몇 개 하려고요. 지금 시간이 10시 31분 금요일인데 아직 술 마시고 여기 앤디. How this year how old? Seven, 32?
7. 7. No.
62?
70.
70. But very young, very healthy. 여기 연구과제. 이제 먹을 때 되면은 이제 다 모여듭니다. 다 됐어요. 와, 이거 요리 다 하고 이거 컵이 없어가지고 한 시간을 기다렸네. 네?
잘 만들었어.
네, 한번 맛보세요.
먹어보세요, 먹어보세요.
필리핀에서 필리핀 사람 욕 잘 못해요. 왜냐면은 한국말 잘하는 사람이 한 명씩 있어가지고.
잘하지 않아요, 잘하지 않아요. 한국말로 어려워, 어려워, 어려웠어.
<laughs> 14년? 18년?
예, 14년이요.
14년요.
2004년부터 저기서 많이 살았어요.
야야, 14년, 14년.
14년. 먼저 먹어보세요.
오케이, 그래.
Testing.
Testing, testing이요.
네.
예, 닭도리탕.
닭도리탕에 여기 컵.
근데 짬뽕 어떻게 만들어요?
뭐?
짬뽕 알아요? 짬뽕.
짬뽕?
짬뽕 만들어.
짬뽕 만들 수는 있는데 한국 가서 배워와야 돼요.
Problema ka na nga nati kasuna.
근데 만들 수는 있는데 어려워요.
아니, 가르쳐줘, 가르쳐줘, 가르쳐줘.
오케이, 오케이. 짬뽕 먹고 싶구나.
그건 잘 먹어요.
짬뽕 맛있죠?
짬뽕 나 좋아해.
저도요.
장.
먼저 테스트 한번 해주세요.
요 테스트.
솔직하게 말해줘요.
네, 숟가락.
솔직하게 true. True tell me.
네. 아, I'll tell you.
Kami kasi.
Together 이거 potato.
Potato and 감자.
나 here 감자. 네.
감자, 감자. 감자, 그리고 양파.
야, 이 here 감자.
Nani? Nagi?
네, 잘 먹겠습니다.
네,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Kuna lang arudo. Nabayag deta, G. Adayo. Oy, may ito na ata. Nagkatubal na dati.
Not bad.
Oy, may
괜찮습니다.
아, 맛있진 않네. 완전 맛있진 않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완전 맛있는 그건 아닌데.
맛이 좋아요.
맛이 좋아요.
예.
한국이랑 좀 맛이 비슷해요?
비슷해, 비슷해.
비슷하지.
이마스. 감사합니다. 어? Hot?
It's okay? Not spicy?
Not spicy, not spicy.
My VIP. <laughs> My customer.
Thank you.
<laughs> 아, 이거 되게 상황이 웃겨요. <clears throat> 아빠가 37살이고 딸이 17살. 와. Very good invest. Bye bye. 아, 같이 술 먹어놓고 아무도 안 치워요. 미치겠네. 보세요. 먹고 그냥 치울 좀 모아놓고 대충 아무 때나 싸고 치우는 거는 앤디랑 저랑. Drinking together, cleaning and just you and me. <laughs> Another just drinking and going home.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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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s a spicy one and there's a premium one. Which one do you want?
아, 일주일, 그 2주 동안 마신 술이 정도 버리고 남은 게 이 정도입니다.